아, 아.
아, 왔어?
아, 루미 누나 hi. 아, 우리 미드 왔어?
하나미.
아, 해보자 해보자.
아, 여기는 무슨 팀이 어떻게 된 건가 대체?
우리 여기 팀?
그 민교 있던데 민교 어디 갔어?
아, 걔는 그냥 잠깐 뭐 서브 테스트 본 거고 잠깐.
뭐야, 민규 벌써 구해왔어?
저기요.
네?
팀 다 구했습니다.
아, 우리 다 구했어. 만들어 그러면.
아, 방 팔게요.
어.
아, 근데 한 분이 지금 게임 중이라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규 형 그
아, 오케이.
아, 확인요.
네.
나를 버려?
가지지도 않았어, 민규야. 버린 적도 없어.
<laughs>
<laughs> 저기요, 선생님.
진짜로. 야, 미드시티, 야, 미드시티 그렇게 해줬는데도 씨발 딜 아예 안 되면은 그거 오바잖아.
아,
갈긴 가야지 이거.
어, 아, 거기 미드 누구예요? 거기 미드.
구름레.
<laughs>
<laughs>
민규 형 원딜이 나야.
야.
아, 근데 나 솔직히 말해도 돼?
네.
나는 근데 막 너가 뭐 나르 나르 막 하길래 사람들이 고르면은 뭐 진짜 뭐 하늘이 막 무너지는 그 포스 내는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 매바.
그러니까 형님 이번 판에는 제가, 그러니까 전판에는 형님 플레이 좀 보느라 제가 조금 이제 봐줬는데 이번 판에 보여드릴게요.
아, 그
이번 판에.
아까 잘하긴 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가 기대하는 파워 랭킹 일 등 스맵 맞잖아요 여러분들.
아, 언제적이야. 뒤졌지 이미.
와, 옥규가 그냥
오규님 많이 컸네 이거?
왜 그래? 이젠 아니잖아 경호야. 우리 이제 옛날 그 과거에 살면 안 돼. 변해야 돼. 우리 이제 시대에 맞춰서 우리 우승하려면 냉정해져야 돼. 알잖아 윤종이 형.
야, 오규민
자, 자, 자존심 버려야지.
맞아.
많이 컸다 너 지금?
아 미안 미안.
어?
아 미안 경호야. 아 미안.
지금 선 조금 시계 넘었다 너 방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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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못했어. 미안. 아니, 아니 그게 아 미안해.
사플리그 생각 안 나?
그 잘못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 말은 이제 우리가 좀 더 이제 강해 그 이제 조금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아, 강해지자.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뭔 느낌인지 알지? 그 느낌이었어. 응.
에.
응.
아, 근데 루미야, 너 뭐 팀 어떻게 됐어?
아, 우리?
어.
아, 우리 뭐 내일 조용히 끼고 다시 해보기로 했어. 우리도 서포 대타였거든?
어?
아, 진짜로?
음.
뭐야? 아 우리 팀 아니었어? 구루미 누나?
아, 근데 루미야 그냥 팀 그만 밀당해.
어? 무슨 밀당이야? 이게 아직도 밀당으로 보여?
재미없어. 그만 밀당해. 진짜 밀어버리기 전에.
맞아. 너 재미없어.
아니 구루미 누나가 윤종이 형, 형 그러니까 돌아와.
아, 내가 다
원래 원조 오- 그 오리지널 감정 쓰레기통이잖아 윤종이 형. 어?
저 감정 쓰레기통이야.
아니 맞지 않아? 아니 아 맞잖아.
말이 왜 이렇게 심해, 옥규야.
옛날에 이미 했었잖아. 구루미 답구 정수도
무슨 감정 쓰레기통이야.
돌아오자. 원래 돌아오게 돼 있어. 구루미 누나 그냥 용서해.
루미야 돌아와 그냥.
아, 그러니까 누나 딱 그냥 이번 판 경기력으로 한번 봐봐. 경기력으로.
<laughs> 알겠어.
근데 어, 어차피 이거 오뀨맛 한번 보면 못 빠져나가긴 해.
확인.
구루미 누나.
아, 그 정도야?
그 정도야. 멸망전에 오뀨 몰라? 아직도 몰라?
내가 여길 못 오면은 여기 터져?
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답부를 빼고 다른 미드를 넣어야지.
아, 그 팀은 아니라고.
왜, 왜, 아, 왜 아닌 것 같아?
내가 없잖아.
아니, 아니 구루미 누나 멤버가
아니. 어.
하위.
아, 우리 팀 미드 라이너한테 왜 이렇게 관심이 많으세요?
네? 저희 팀인데요?
아, 경민 씨 우리 팀인데요?
김민교 씨요? 김민교 씨 관심 없어요, 경민 씨.
아니요, 김민교 말고 그 새끼들 저도 안중에도 없습니다.
예. 김민교 씨.
아니 근데 상대팀에 상윤이가 있네? 어떻게 생각해?
그러게 <laughs> 잘들 놀고 있네 우리 팀들.
<laughs>
아니 이러, 이러다가 진짜 세된다니까.
아니 몰래카메라인가? 근데 루미야, 우리 팀 구성이랑 스맵 팀 구성이랑 똑같은 거 알지?
어. 어, 똑같아. 그래서 살짝 맛 보려고 왔거든.
몰라 먹어, 몰라 먹어.
근데 우리 우리 팀이 하위 호환이라네?
진짜 맛만 봐.
어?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우리가 하위라고?
아니
아, 자,
아니 우리
그러니까 우리 팀이 우리만 하는 거 아니야?
딱 아니 딱 보여.
구름이나 이쁘다. 이거 우리 팀이라니까.
아니 루미야, 딱 보여줄게. top 스맵 린다랑 린다랑 최근 우승했지?
최근 우승했는데 스맵 이긴 적 없고요.
정글 <laughs>
인간상성.
일단 스맵 탈락했지? 그 다음 정글 정윤종 vs 이경민.
<laughs>
멸망전 성적이 얘기해주고 있어. 루미야, 한번 찾아봐봐.
아, 과거 지겹다 지겨워.
넌 각오라도 있어 제발.
진짜 언제까지 또 과거.
과거 지겹다 지겨워
<laughs>
형이 아직도 옛날에 이경민
진짜로.
야!
좋아하네.
어.
형 다이아 삼
아,
아니야 근데 아니, 아니 근데
티어야.
자,
송스맵이 과거 드립 치니까 너무 웃긴데. 너 아직도 막 예전 케이티 시절 생각한 줄 알아 너도.
아, 그러니까 루미 누나 딱 알려줄게. 그 바론 먹을 때 가장 중요한 사람 누구야? <laughs> 바론 먹을 때 누가 옆에 있어야 돼? 정글이 있어야 되지.
어.
그렇지.
근데 저 사람은 bottom에 가 있는 사람이야. bottom에.
아, 진짜로?
네 루미야 루미야 대회 때 한번 생각해봐. 네가 미드에서 이제 갈리오로 버티고 있는데 top을 봤어.
어.
근데 갑자기 top도 사이온하고 있어. 어떤 생각 들어?
아,
아, 그건 어지러운데?
아 진짜 그 느낌이야 대회 때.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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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싫은데?
아, 그건 좀 그런데?
그건 좀 어지러워.
<laughs>
스맵이 사연한 그건 좀.
근데 많이 바뀌었어 내가.
어, 어,
아, 그거 좀 어지러운데?
어, 그때 깨달은 게 많아가지고 많이 바뀌었어.
아, 잠깐만, 혹시
그거 아니야? 그건 진짜 안 되더라.
나, 나도.
여기 여기도 여기는 top 칼챔 뭐 하나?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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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끝. 아 진짜 이제 레넥톤도 넘고 당했거든?
진짜 미안해.
아, 거짓말 치지 마.
린다랑 린다랑이 하는 거 다 하고 린다랑 플러스야 나는.
어, 그.
아, 윤종이 형 이거 안 되겠다. 린다랑 각 봐야겠는데?
야야 우유민.
사이온은 좀 오반데.
야!
아, 자, 장난이지요.
어, 해보자.
응.
<laughs>
누나 여기 팀을 간다고?
아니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왜 사석행을 해?
야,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린다랑이 있는데 스맵한테 왜 가는 거야 도대체.
왜 그래, 린다랑 인간 상성이잖아.
그러니까 린다랑은 저를 이긴 적이 없다니까요.
아.
아니 그러니까 이긴, 이길 수가 없는 게 항상 도망을 가요.
예?
저랑 안 붙어줘요 저 양반이. 무서워가지고 결승을 못 와요.
근데 진짜 진짜 불안한 게 한가 보다.
아니
다 온다.
그니까 왜 이렇게 불안불안해?
뺏길까봐. 얼마나 실력 차이가 많이 나면 실력으로만 하자 그냥 얘들아.
그러니까 위협을 느낀
진짜
그러니까 나는
거야.
위협을 느끼나 보네.
진짜 구루 아 나 루미 누나한테 진짜 그 궁금해서 그래. 궁금해서 어떤 의도인지.
아니,
난 그냥 약간 한 판 해볼까 하고 왔는데.
맞지? 아 맞지?
너무 이렇게
어, 약간
근데 아니 루미야,
구속한다.
뭐
근데 우리한테 아까 피곤하다고 자러 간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자러 간다고 하진 않았지. 우리
아까 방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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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승패가 없다고 했잖아.
아, 그랬어?
어, 어, 그치. 어, 어.
아,
아니, 근데 경민이 형 뭐가 문제야. 형네가 더 잘하면 되잖아.
아, 아, 경기력으로 보여줘,
경민이 형이 되지.
그래.
경기력으로.
꼴려?
아니 그리고 뭐 경민이 형이랑 뭐 다랑이는 뭐 다른 팀 못 구해?
아니지.
실력이?
아.
여기에 목숨 거네. 뭐 멸망전인데.
안돼 윤종이 형 이런 말 해도 돼?
어?
어.
나도 놀아.
<laughs>
야야야 허만흥!
어, 일단 일단
선 좀 지켜가면서 해. 선 좀 지켜가면서.
나랑 아, 네, 이제 가시죠.
근데 나는
주다이너 끝났으니까.
네, 가시죠.
오케이.
응.
아, 해봐 해봐. 화이팅.
이거 단판인가요?
아 해봐 해봐 해봐.
음.
구경할게.
어.
우리 그 다랑아 우리 악어방에서 뒷담 하나 까자.
보고 좀 배워, 보고 좀 배워.
아, 두 판 하자, 두 판.
Top leash했어, top leash.
말리. 오케이.
와,
얘는 아래께 먹을 듯? 무난하게.
우리 선푸시야 bottom 상대 leash 안 했어. 상대 블루 시작이야? 그럼?
그런 듯?
이거 여기 와드.
상대 블루 시작이야, 블루 시작.
상대 블루 시작, 오케이.
이거 맞추나?
나 와드 없어?
뭐야, 이거.
오?
와, 이게 스맵이지.
이게 스맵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와, 빨개.
이게 맵이야?
야, 뭐야, 여기 자르반 이렇게 왔냐? 이거 봐줄게.
자르반, 자르반, 저만, 자르반, 저만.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아, 너무 잘했다.
나이스. 나왔어, 나왔어.
너무 잘했다. 오케이. 자르반 잡아봐.
아, 왔어. 콜 있냐, 이거?
오케이.
나이스!
얘도 잡아, 얘도 잡아, 얘도 잡아.
나이스, 이거 왜?
응.
풀어 막았어. 잡아, 잡아.
오?
아, 하나만. 아, 이거
나이스! 이거지!
천천히 해, 천천히.
나이스. 아, 아, 형, 아, 진짜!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신나.
아, 나 씨발 게임 안 나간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아, 미안해.
와, 풀도 다.
이거 다이브 할 거야.
Q 빠졌다. 마트 Q 빠졌어.
음.
냉정하네 우리 오뀨.
아이씨.
선비 부서질 수 있잖아.
잡아, 잡아.
아, 누나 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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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나이스. 아,
전령 까, 전령 까.
시원하게 버릴 준비해, 시원하게.
타워 치다가, 오케이.
아, 그냥 바로 꺼, 바로 꺼.
버려, 버려, 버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시원하게.
나 보, 보는 중이다, 지금.
들어가자, 편하게.
아, 시원하게 가, 시원하게.
나이스!
나이스.
시원하게.
뭐야?
오, 오.
그냥 학살이잖아, 학살. 게임이 그냥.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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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어, 아,
와,
텔 탔어, 텔 탔어. 천천히 봐줄게, 천천히 봐줄게.
아니, 나 뭔데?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나 뭔데?
아,
까비.
나 멀어, 나 멀어, 거리.
빼봐. 누나 플래시 있어?
나? 아, 아,
아, 어, 야, 근데 나쁘지 않은데, 카시 써서?
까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김민교 킬이야, 이득이야, 오히려. 나도 상대 플래시.
야, 얘네 리콜 타면 bottom 볼래, 이거?
아투.
보여주나? 오케이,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케이, 보여주네? 오케이, 보여줬네?
아, 보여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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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줬어.
어, 보여줬네? 오케이, 나이스.
보여주긴 했어. 괜찮아, 경험이 했으니까.
나이스, 뭐야?
시간 벌었다, 이.
어,
시간은 벌었어.
아, 시원하다.
오케이.
아, 뭐 다 죽어. 그냥 다 죽어도 돼.
아니, 상대는 오히려 덜 받을 걸 이렇게 하면 게임 막판에 하는데 지금 불리하네.
와, 이, 이걸 이겨, 매바?
이겨, 이겨, 형.
에이, 이걸 이겨?
갈게, 갈게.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와, 지렸다. 아니, 살아있는데?
아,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형들 노플이야, 편하게.
와.
야, 룰루 간다, 이 앞에서.
오.
와, 깔끔해.
천천히 해, 천천히.
어, 뭐야!
그냥 쉬우니까.
야.
아, 근데 루미 누나 궁 시원했다, 방금 진짜로?
이거지. 믿으라고 했잖아.
어, 나 이 각은 못 봤는데? 내가 살짝 뚫어줄게, 뚫어줄게.
이거 들어가면 바로 해줄 수 있다.
한번 볼래, 이거?
어, 가는 중. 어, 가는 중, 가는 중.
빼면서 얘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나이스. 루미 누나 나이스.
예, 이거는 뭐, 나이스.
응.
이거지, 아예 못 다가오라.
자! 안 갈래? 나 여기까지.
아, 더블유에스로 여기 온 거 맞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지.
시원시원하다 우리 팀. 나이스.
오.
어?
잡으면 돼 그냥.
야, 반응 속도 어우 달아. 너무 달아. 어, 막타, 막타. 오케이, 이거까지. 놔줘, 놔줘. 킬당 몇 개, 킬당 몇 개. 나이스.
너 상현이 차줘?
놔줘. 달라게 블루 동기라이.
차줘.
차줄게 차줄게. 다음 라인에 차줄게.
네, 말파.
bottom부터.
아, 옥규야, 근데 좀 커.
어?
아, 미니언 자꾸.
아니 밀어야지. 이거 대포가 안 깨지잖아.
<laughs> 아, 막타를 깼는데.
왜 그래? 아니 씨에스 먹으려고 안 했어.
미안.
씨에스 먹으려고.
아니, 아니, 아니.
이겼어 이겼어. 걱정하지 마.
어. 뭐 아니야. 이게
해봐 우리 팀. 만들어놨어.
들어와, 들어와, 이거 마무리해.
어 말파도공 만들어놨어.
이거 줘, 이거 줘. 어우, 달라.
때려줘.
어 날 뛰어봐 날 뛰어봐 날 뛰어봐.
해줘.
아우, 달달아.
이거지.
날들게.
어 날 뛰어봐 날 뛰어봐.
잘 떠볼게.
더 날 뛰어봐.
어, 안 죽어. 응, 안 죽어.
그렇지.
피해.
뭐야 오뀨.
그러니까 쉽다니까.
와. 이대로 가자.
근데 아까 나 리신 픽할 때 누가 조금 의심하지 않았었나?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조금 불편하긴 해.
아 오뀨야 왜 그래?
아, 형, 진짜.
좀 믿어라.
아, 내가 할 말이야.
그러니까 다랑이랑 좀 다르지?
<laughs>
다랑이랑 느낌이 다르지, 느낌이.
아, 아니, 잘하네.
음.
세부.
아, 난 잘한다니까, 지금. 아니, 근데 나 조금 스트레스 받는 게 우리 갈리오인데 카밀 밴을 안 했네?
근데 조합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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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다.
나 조금 짜증날 것 같은데 그냥 카밀 줘.
춘봉박이 자극하네, 이거. 카갈인데, 우리?
어, 이겼다. 끝났다.
스타트 못 쉰다, 이거 카갈이면.
전판에 느낀 게 없나 본데?
일
내가 봤을 때는 리신 내가 쓴다는 걸 지금 생각 못한 거야, 저기가.
아, 그러네.
아, 맞네.
그래, 그거라니까.
설, 설마 동신이겠어? 뭐 할게.
공 없잖아, 너.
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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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 나미, 나미 계속 가봐, 나미 계속 가봐.
나 궁 있거든?
트타 보자, 트타, 트타.
스타 노플, 스타 노플, 스타 봐, 스타.
트타 점프 없어, 점프 없어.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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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점프 없어, 점프 없어.
어, 씨발, 왜 평타가 나 이상한 새끼야.
나이스, 여기까지. 빼면서.
어, 미안, 힐 줄걸, 누나. 어, 앞점프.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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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봐줘, 미드 봐줘.
어, 앞점프 썼는데?
어, 뭐야.
어, 노플이야, 노플인데?
얘부터 보자, 얘부터 보자, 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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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그냥 빠르게 저, 점사.
나 보는 중?
써봐.
아유, 진짜 이거
트타, 트타 볼게, 트타 볼게.
나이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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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뭐 해줘, 뭐 해줘, 뭐 해줘.
나 이거 뒤에
아, 나, 나, 나,
그렇지.
봐줄래?
트타 노플.
가자, 가자, 종신 가봐!
시원하게!
더해, 더해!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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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가, 바로 가!
어, 종신, 종신, 종신?
종신, 종신!
종신, 종신, 종신?
와! 종신!
종신 종신!
설마 이거까지?
까비.
바로까지 바로까지.
와, 뭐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쉐.
좋다.
어 잠깐만 못 먹겠는데?
이거 텔 눌러줄게 텔 눌러줄게. 이거 자르반 마크 해줄게.
이거 자르반 마크 해주라.
먹어봐 이거.
내가 도발 준비 중.
자르반 마크 해주라. 가... 자르반 내가 좀 때릴게.
어? 나 궁 없어?
바로 먹어봐. 바로 먹어. 다시 먹어.
바로 먹고 빼봐.
야, 때려봐, 때려봐.
나 죽었어. 먹고 빼야 돼
어, 먹자, 먹자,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먹고 빼야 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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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엄마!
아!
아이고.
아,
어, 어, 어.
있는데?
어, 어.
혹시 설마 제약 풀, 어.
아!
다 얼마 먹었냐? 자르반 마나 없긴 한데 자갈로 해보던지.
자르반 노궁. 자르반 노궁이.
그냥 클리어 되냐? 안 되지.
그냥 이거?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와, 터진다.
그래, 이거.
너무 세다.
아, 씨발, 씨발 맞아 이거?
와.
어어?
그 바론 때문에 진 건가?
어?
바로 때문에 저, 거기서
어?
바로.
쫓다고 돈 엄청 모은 거 아니야?
바론 때문에 진 거 아니야?
여기서 뒤틀린 거 아닌가?
어, 바론 때문에 진 거 아니었어? 뭐야? 어, 어디서 진 건데?
내가 강타 싸움 져서?
아, 그러니까 져서가 아니라 이제 더 쫓다가 이제
아야, 우리가 우리가 바론
거기 전에 킬이 너무
타이밍을
푸시를 안 됐어.
많이 나서.
잃은 거지.
아니 결...
난 모르겠다. 근데 그러면 못 이기는 팀이다 우리 팀은. 내가 이제 첼정글 상대로 여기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 한 번 때문에 진다? 이거 못 이기는 팀이야 구조적으로. 어 아니 그거 어?
그러면 형 고생 많았어.
그럼 우리 바꿔서 가자.
어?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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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이거지.
아, 그러니까 그러면 어쩔 수 없지 형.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 이거 일단 아이디 다 가려보세요. 손바닥으로. 왼쪽으로 가려봐. 다 메모장으로 일단 가려봐 여러분들. 봐봐요. 이게 또 메모장 법칙이거든. 메모장을 켜가지고 우리 팀의 아이디를 한번 가려보세요. 딱 이거를 이제 커뮤니티에 올려요. 누가 못했을까?
아, 근데 나는 진짜로 못하겠다.
그게 맞지. 그게 맞지.
난 지금 우리 정글이랑 못하겠어.
아,
나 진짜로 이제는.
어, 왜, 왜, 왜?
아니 형 top 와가지고 top 와가지고 킬 먹고 top 어, 포탑 먹고.
어? 어?
아니 근데 잠시 아 잠시만 니 그럼 아 그냥 한번 블라인드
저희 딜량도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안 되나요? 딜량도?
어, 딜량도 해주세요.
가시죠.
딜량도.
아 근데 나는 또 이렇게 생각해. 근데 리신이 저렇게 큰 게 솔직히 윤종이가 만든 게 아니라 스맵이가 하나하나 오대주고 다이브 가, 보, 봐주고 이래갖고 먹은 건데 너무.
그니까 형.
그건 맞아.
어?
우리 팀 완벽했어. 치간질 당하면 안 된다니까.
그래.
윤종이 형.
당한 것 같은데 나는.
형 이미 당했어. 아 왜 그래 진짜.
관통당해요. 이-
아, 그니까 형 그 이러면 되겠다. 그냥 린다랑이랑 한번 해봐 형이.
어?
한번 해보고 형이 원하는 게 나오는지 한번 봐봐. 나 형이 지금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
그래.
지금 밴도 다 내 것만 해. 그 내가 그리고 뭐 전판에 리신 못했어?
무시하고 맨날.
잘했어. 윗게 먹고 아랫게 먹은 게 내가 자르반이랑 싸워줘서 형이 먹은 거야 그게.
지금 우리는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 하고 있는 거야. 스맵 형하고 나는.
맞아.
스맵 형 이판 카밀 잘했어 솔직히.
그러니까 아까 형이 진짜 불평할 게 있으면 안 돼 내 생각엔 지금.
형을 위해서 다 해줬거든 오늘은.
우리가 종신한테 맞추는 게 맞는 거야, 윤종이 형?
아, 나한테 맞췄어 이 판?
아 당연하지.
<laughs>
나 진짜로 왜 맞춰 나한테?
아니 형 진짜 왜 그래?
아 top 타워 골드 나 먹기 싫었어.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땄어 전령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뭐냐 스맵이가 그 텔 타가지고 내가 어, 어쩔 수 없이 먹었어.
<laughs>
아 그러니까 형 봐봐. 형 그 전령은 어떻게 먹었어 그러면?
전령 우리가 상황이 괜찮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상황이 괜찮아서 먹은 거잖아. 형이 뭔가를 해서 먹은 게 아니잖아. 형이 뭔가 상황을 만들어서 맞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우리끼리 이렇게 막 싸우고 하면 안 된다고 지금. 어?
아니지, 아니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원래 피드백 할 때는 매번 진짜 좀 혐오스럽더라도 이해를 시키고 이해를 하고 딱 넘어가야지.
그건 맞아. 진짜 근데 확실하게
이거 나중에 쌓, 쌓이면 나중에 터진다 이거 알지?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지금 빨리 터뜨리자.
그럼 막 이제 어 진짜 그럼 막 울어 막 애들.
그리고 확실하게 그리고 누가 잘못했는지 넘어지고 해야 돼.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그래?
그래야 그 사람이 다음에 잘못을 안 해. 어차피 우리 팀 계속 갈 거잖아 이렇게. 인정? 아니야?
어 가지 가지.
아 근데 윤종이 형.
어 맞아. 어?
스맵 경호 형 나 나갈게.
<laughs>
아니 아니 나가는 게 아니라, 아니 나가는 게 아니라.
아 어디가?
아 난 진짜 아니 나 근데 조금 기분이 나도 상하는 게 지금 윤종이 형이 자꾸 이간질하는 게.
<laughs> 뭔 이간질.
야 규민아.
아니 왜 같은 팀끼리 이간질하냐고. 어?
안 서러워? 나 지금 서러워. 나 너가 이렇게 슬퍼하는 모습은 나 지금 못 참겠어 지금.
<laughs> 네, 경호 형.
어, 뭐 했는데?
어?
어?
도라이지.
아, 나 나갈래. 아, 나 나갈래. 아, 나 나갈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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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가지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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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나 나갈래.
어? 어디가, 형?
아, 나 나갈래.
아, 왜, 왜, 왜?
<laughs>
아, 나 나갈래. 아, 나 갈, 아, 아.
가지마, 가지마.
아, 나 나갈래. 아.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던 감정이라고 이게 형.
잠깐만.
아, 맞아?
아니,
어? 어?
이거 진짜 하면 안 돼?
<laughs> 미쳤지 근데.
아, 오케이야.
어?
예.
<laughs> 아, 난 받을게, 윤종이야. 아, 난 윤종이 형 좋아해.
어, 예, 예.
형 나는?
스맵? 너한테도 하라고?
아니 자꾸 내 캐리력 뭐 캐리 챔피언 뭐 이런 얘기하면서 내 자존감 낮췄잖아 형이.
아, 스맵 봐.
어?
예.
도장 찍는 거다 그럼 우리?
아, 아, 맞아?
도장 찍.
진짜. 아, 윤종이 형 성격으로 이거 사과한 거면 다 준 거야.
아 난 난 진짜 근데 애초에 아까 아까 진짜 윤종이 형이랑 대화할 때부터 도장 찍고 싶었다고 나는 진짜로.
그래. 그러니까 이 템포 이대로 가자고.
도장 찍자. 진짜로. 이대로 가자.
그래 찍고 우리 최선을 찾아보자 진짜로.
아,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이대로 가. 난, 난 진짜 할 마음, 난 진짜 도장 찍을 마음 있어.
가자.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 하고 예 가볼게요. 아 오늘 도장 찍은 게 레전드라고? 아 그 정도야 윤종이 형이? <laughs> 마지막 <laughs> 제일 빡센 놈임.
확인.